336,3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솔루스첨단소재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 은 동사는 전지박, 동박, OLED, 바이오 및 화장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2021년 10월 1일 바이오 사업 부문을 솔루스바이오텍으로 물적 분할하였음. 2014년 전지박 원천 기술을 보유한 룩셈부르크 동박업체 서킷포일을 인수, 2018년 헝가리 공장 증설과 북미 시장 진출 본격화 등을 통하여 성장 중 동박 사업은 5g 및 반도체 장비용 하이엔드 동박을 양산, 전자소재 사업은 OLED 재료 및 기능성 신소재를 개발. 기업 개요 대시 2019년 10월 주 두산의 전지박, OLED 등 전자소재와 화장품, 의약품 등에 활용되는 바이오 소재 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되어 설립되었음. 대시 주력 제품은 OLED 소재인 AETL과 두 차전지용 동박이며 AETL은 시장 진입 장벽이 높아 실제적으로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음. 대시 OLED 전자소재의 최대 고객사는 삼성 디스플레이이며 두 차전지용 전지박은 2020년 하반기 헝가리 공장을 가동함에 따라 생산 능력이 확대되고 있음. 재무 대시 전기차용 전지박 부문의 호조와 함께 스마트폰 및 TV향 OLED 소재의 수요 증가 등에 힘입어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성장 대시 유럽 내 공장의 전력비 상승, Phase 2 양산 준비 등으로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하였으며 외화환산이익 증가 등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전기차 시장의 견조한 성장, 중국의 OLED 공장 가동 및 고객사 다변화 등을 통한 매출 증가가 전망되나 높은 전기료 부담 지속으로 수익성 개선은 제한적일 듯. 2023년 2월 9일 기준 장마감 솔루스첨단소재의 시가총액은 1조 5,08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70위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상장 주식수는 3,511만 1,195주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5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97.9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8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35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1.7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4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14배, 13,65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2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58,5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02번지억 원, 304억 원, 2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5번지억 원, 마이너스 110억 원, 2억 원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3번지 72%이고 유보율은 7575.54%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81.52이며 전일 대비해서 2.12-0.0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84.58이며 전일 대비해서 4.60 더하기 0.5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2023년 2월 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42,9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42,700원보다 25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1,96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종가는 42,950원이며 주가가 솔루스첨단소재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솔루스첨단소재의 종가는 42,950원이며 주가가 솔루스첨단소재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3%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솔루스첨단소재는 거래량 20만 9,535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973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7,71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7,389주, 삼성에서 25,017주, NH투자증권에서 24,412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1,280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36,040주, 키움증권에서 28,053주, 삼성에서 26,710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3,541주, NH투자증권에서 17,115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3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67,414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솔루스첨단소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